요?
여기 꼈다고?
어. 어? 떨어졌어. 고마, 고마워. 안녕. 어, 고양이도 있다. 찾았다, 찾았다.
근데 이해 못하는 사람들은 다 이해 못하더라.
<laughs> 성공했다.
뭐 그런 내용이었는데 제가 이게 너무 헷갈리는 거예요. 약간.
살다지면 맛있게 먹어요.
감사합니다.
잘 안 써?
지쳐버려.
아리가또.
응.
그거였거든요?
지킬 박사 하이드?
네, 그런 거였는데.
네, 안녕하세요. 다섯 번째 방 감독 전찬영입니다. 어, 일단 평일 저녁에 시간 내서 영화 보러 와주셔서 너무 감사하고 어, 끝까지 자리 지켜주시면 너무 감사하겠습니다.
저는 김성미라고 합니다. 반갑습니다. 그리고 영화 보러 와주셔서 감사합니다.
나는 떡 먹을 거예요. 간장은 없나? 아, 부어져 있구나. 음, 진짜 말랑말랑해. 내줄게.
과자 먹을래?
아, 너 나랑 같은 생각했구나.
<laughs> 그랬어?
<laughs>
뭐 먹을래?
저기서 먹을래. <laughs> 뭐 먹지? 너는 뭐가 끌려? 감자.
이천사백 원이요?
설탕도 더 할 수 있네. 근데 설탕은 안. 구운 감자 어딨어? 아니요, 감사합니다.
내 가방에 있어.
응? 나 있어. 아직 없어? 맞나? 곧 오겠지? 뭔가 오래된, 몇 년 된 것 같은 달력이지만.
바람에 날리지 말라고 이렇게 해놨나?
아, 맞네.
어, 네. 차가 조금 조금
<laughs> 등장. 경주 도착. 대박. 지옥행. 매드맥스. <laughs> 맞아. 쟤는 뭐야?
와우, 주. 야, 아까 말한 그거다. 실내 동물원이래.
아, 여기가?
어.
헐. 네. 어, 근데 엄청 막 너무 가지고 싶진 않게 생긴 것 같아. <laughs> 코끼리 진짜 같이 생겼어.
어. 어,
우와, 리얼하게 만들었네. 근데 왜 이렇게 붙어있어?
오, 그러게.
좀 효율적이지 <laughs> 못한 것 같아. 어, 저 얼룩말도 있어. 저 기린도 있어. 도, 이게 동물원인 게 아닐까? 살아있는 동물 있는 게 아니라 그냥 이렇게 엄청 리얼하게 만들었다. 애기들은 진짠 줄 알 듯. 원효대사 해골물, 모토로라 무전기.
어, 뭔가. 나, 너
이건 누굴까? 누군데 이렇게 해놨을까? 목욕탕 같은 것도 없는데. 국공소인데. 뭘 말릴까? 기와집들. 귀여워. 나 이런 애들 옛날에 진짜 많았는데 이 딱 이 디자인. 귀여워. 결, 어, 결혼하면 쟤네들 데리고 오고 싶었거든. 야, 이건 뭐야? 성냥이다, 성냥. 파는 걸 여기서 처음 봤어. 여기 내일 문 열려나? 여기 들러보고 싶어요. 내일은 근데 안 할지도 몰라. 팔팔 슈퍼는 옛날에 우표도 팔았어. 신기해. 에, 우체국이랑 연동되어 있었. 지금도 파나 보네. 에. 와, 너무 예쁘다, 여기는.
어머, 어머. 색깔, 색깔 다 됐습니다.
이건 막걸리. 이건 식혜.
어떻게 이걸 딱 맞게 주셨지?
그러게. <laughs> 귀여운 비단벌레들. 솔직히 저기 있는 비단벌레는 솔직히 너무 징그러. 이렇게 해봐. <laughs> 귀여워. <laughs> 고전농부들. 간장게장 팔아요. 이게 냄비인 상황. 신기해.
진짜 웃기네.
그런가? 박물관 내거리래. 귀여워.
어, 쟤다. 안녕. 안녕. <laughs> 쳐다본다. 귀여워.
입니다.
It's 원룸. <laughs> 비겁 잠바 했다 진짜. 여기 정말 희한한 동네다.
아, 나 너무 웃기다. 근데 너무 귀엽다.
어. 이렇게 다리를 쩍 벌리고 계시는 분 처음 봐.
아니, 너무 현실 고생하기 너무.
<laughs> 맞아. 귀여워. <laughs> 이거 이천 년대에 나온 애라고요. 얘 아시나요?
이거 그거 아니야? 그 필통 되는 거 아니야?
뭐? 필터? 아닌데.
에.
귀엽죠? 이 안에는 보냉도 된다고. 거의 이십 년 가까이를 갇혀 있다가 나한테 발굴당했어.
아, 놀래라. 이십 년 썼다는 줄 알았네.
이렇게 깨끗한데? 이야.
아, 그러면 이게 포장되어 있는 상태에서 이십 년 동안 있었다고?
응. 내가 발굴했지.
와, 진짜, 진짜 이거는. <laughs>
왜 웃어?
안 돼, 너무.
아!
우와.
미쳤어.
진짜 비빔밥 하나. 이래서 내가.
어머, 김밥도. 이 길은 보수 아폴로입니다. 아폴로란 아! 이 둘을 지키는 폴리스 로드.
그거 넣을 거야?
어.
<laughs> 나도 귤버터 먹고 싶은데.
먹어. 먹으면 되지.
저도 귤버터 하나 주세요.
사랑해요.
<laughs> 아, 저거. 가구 옮기는데 이런 책이 있는 거야.
아.
와, 나 진짜 놀.
뭐네. 그래가지고. 좀 진귀한 모습을.
<laughs> 귀여워. 안녕 얘들아. 둘이 아까 뭐 했어? <laughs> 귀여워. 아, 미안해. 얘들아, 미안하다고. 안녕. 쟤 진짜 자주 본다. 안녕. 우리는 우리 아리 보러 가야 돼. 안녕. 어, 실제 사람인가 봐. 아, 진짜 어리다.
실제 반성한 거?
비켜줄래? 나 거기 앉아서 해야 돼, 일. 비켜줄래? 나갈게. 아, 저 컵 드릴게요.
아, 컵.
이게 도대체 뭐죠? <laughs> 이 남정네들이.
진짜 웃기지.
<laughs> 진짜 웃겨.
원래 목욕시켜준.
히타가 선사한.
응, 어, 같이 눕자.
<laughs> 미치겠다, 진짜.
우리 따뜻해요.
<laughs> 근데 얘네들 왜 이렇게 릴렉스 안 하고 이렇게 뜨거운 차 안에 있는 <laughs> 눈빛이 너무 웃겨. 일단 차는 진짜 맛있고 <laughs> 진짜 괴랄해.
어.
스팀하고 있어.
이
진짜 아예 안 보여 이제.
아, 이런 거 카메라가 있어야 돼.
아, 그니까 안 담겨. 지안아 고마워. 냥.
이천이십사 년 일월부터 승객 안전을 위해 보호자 일 인당 소아 사 인 이상
<laughs>
영상이야?
동반 승차와 소아 단독 승차가 제한되오니 양해해 주시기.
어. 시안이 밥 만들어줬어요.
오버, 오버. 영상 찍는 거야?
응. 마시마로 좀 보이게 해주면 안 돼?
마시마로?
어.
마시마로 이거?
엽기토끼.
아, 이거?
어, 보인다, 이제. 어. 어, 배고파.
다리가?
어머머.
우와, 너무 신기하다.
응.
음.
베이글 샌드위치랑 유도하는 시연.
<laughs> 아니, 하필이면 그, 응.
어.
어, 야.
이야, 맛있겠다.
야.
<laughs> 이야, 맛있겠다.
야.
냄새 진짜 좋아. 편하게 자는 거 맞아? 편, 편해, 아루야? 뭘까?
했다. 다 했다.
미쳤다. 어머, 어머. 얘네를 보세요.
다 했다.
얘네를 보세요.
오씨.
바삭해. 맛있겠다. You can count on me. 쟤네 너무 귀엽다. 춤추고 있다. 영화정이 웰컴입니다. 미쳤다리. 고마워, 연지야.